자, 이것도 사실 되게 좋은 표현인데 다들 못 쓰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Còn 뭐뭐뭐 nữa 하면 아직 뭐뭐뭐 하기도 하다, 뭐뭐도 하다, 그냥 이런 뜻이에요. 자, 그래서 이때는 여러분 두 개를 꼭 같이 써도 되고 뭐요? 하나만 써도 상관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저는 아직도 배고파요. 전 여전히 배고파요. 저는 배고프기도 해요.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럴 때는 배고프다가 đói죠. Em còn đói, 나는 아직도 배고파. Em đói nữa, 나 아직도 배고파. 나 여전히 나 배고프기도 해. Em còn đói nữa 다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다 쓸 수 있어요. 자, 여기 DT 뭐예요, 여러분? 동사 động từ였고 TT는 뭐였어요? T, T 이거 아니고 tính từ 형용사입니다. 알겠죠? 형용사, tính từ죠. 형용사였어요. 잘 기억하세요. 자, 이런 거. 야, 막 엄청 먹었어요. 근데 그거 왜 그렇게 이렇게 배고파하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? <laughs> 너 아직도 배고픈 거야? 이렇게 물어봤어요. 자, 그러면 너를 뭐 em으로, anh으로 해볼게요. anh으로. 자, 그럼 너 아직도 배고파? Anh còn đói nữa? 질문이죠. 그런 거야? 아, 뭐뭐 한 거야? 아, 이렇게 쓸 수 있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Anh còn đói nữa à? 뭐야? Anh còn đói nữa à? 어떤 오빠나 형이랑 밥을 먹는데 다 먹었어요. 또 먹재요, 자꾸. Anh còn đói nữa à? Anh còn đói nữa à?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